직선이냐 아니냐 이런 것도 이제
김서현의 타구 센터 쪽으로 뻗어갑니다. 계속 뻗는 타구 중견수 잡았습니다. 중견수 박해민의 엄청난 수비. 두 번째 아웃카운트를 가져옵니다.
야, 정말 엄청난 수비가 나왔네요. 예, 이건 정말.
예. 투투 가운데 공을 퍼 올렸고 높게 떠오른 타구 유격수 비켜주고 중견수 박해민 잡아냈습니다. 김주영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이에요.
죽었어요.
아웃카운트 두 개가 한 번에 올라갑니다.
박해민 선수를 칭찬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지금은 박해민 선수 타구가 아니고 최형우 선수.
네.
참 잘 되거든요. 선수 박해민 번트를 댑니다. 일원의 번트인데요. 이거 잡았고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 공보다 빠른 박해민 일 루에서 살아납니다. 무사 전환 이 루 완료. 진 선두 타자 강지광 초구부터 때린 타구 센터 쪽 중견수 박해민 쫓아갑니다.
아, 꽤 멀리 갑니다.
잡아냅니다.
대단하네요.
역시 중견수 박해민 넓은 수비 범위, 엄청난 터치, 좋은 모습. 외야 쪽으로 높게 뻗어갑니다. 계속 뻗는 타구 중견수, 중견수 박해민 다시 한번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와, 이건 정말 축복했습니다.
세 번째 아웃카운트 이택근의 장타를 막아내면서
빼주고 두산의 공격. 오재원의 타구 손잡이 쪽에 맞았는데요. 파울이요. 잡았어요. <laughs> 박해민 번트. 오재원의 파울 플라이를 잡아낸.
또 일곱 개 그쳤던 민병헌인데요. 자, 좌중간입니다. 좋고, 자, 중견수 갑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야!
정수빈에 맞서서 박해민도 좋은 수비. 양팀 중견수의 오늘 호수비 대결이 또 펼쳐지네요. 아, 대단하네요.
정말 민병헌이었기 때문에 약간 우중간 쪽으로 좀 치우쳐 있었고요.
가 있습니다. 네. 예.
또 이 타구가 정타는 상당히 잘 맞은 타구는 아니에요. 약간 배트의 끝부분에 걸렸기 때문에 좀 떨어지는 그런 타구였단 말이에요. 오구 타자에게 왼손의 활용도가 얼마나 큰지 알 수 있는 대목이고.
자, 중견수 쪽 중견수가 직선타로 잡았고, 자, 이 루까지 갔던 돌아오지 못합니다.
자, 지금은 네.
자, 이렇게 되면 더블아웃. 더블아웃 되면서 두산의 육 회 초 공격이.
자, 시즌 출발이 경쾌합니다. 그리고 센터 쪽으로 중견수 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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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는데 잡아냈습니다. 박해민이 넓은 수비 범위를 보여줍니다. 자, 삼성의 정솔로가 있다면 삼성의 박해민 팬입니다, 지금.
오구 중견수 쪽 쭉 뻗어갑니다. 중견수 길 넘기느냐. 자, 마지막 박해민 잡아냅니다. 상대는 박해민이었습니다.
이 구 번트.
자, 투수 빠져나오죠. 자, 내안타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철심, 철심. 자, 번트 방향이 절묘했습니다.
지금은 예, 박해민 선수가 번트 잘 되는 선수는 기습 번트식이지만 저렇게 이루 쪽으로 잘 하거든요.
예.
전성시기이기도 했어요.
그렇습니다.
잘 받아 때렸습니다. 계속해서 좌중간 흘러가는 타구. 박해민! 엄청나게 넓은 수비 범위를 삼성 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서는 안 되죠.
그럼요. 잘 걷어 올렸습니다. 이 타구가 멀리 높게 떠서 담장 쪽을 향합니다. 담장 앞에서 잡아냅니다. 박해민 나이스 캐치!
이 구장에 좌중간 우중간을 좁혀는 중견수 쪽은 깊은 편인데 아, 그걸 잡아냈어요.
이 타구가 삼성 팬들에게 멋진 선물이 될 듯하고요. 마지막 구 회 말은
잘 넘어가고 있고
지금은 좌중간 타구인데요. 야수들이 모입니다만 중견수 박해민 다치지 않고 피하면서 공을 낚아챕니다. 최형우는 슬라이딩을 했고 지피상수는 뒤로 뛰어왔는데 박해민이 그 전에 공을 낚아챘습니다.
예. 좌중간 공이지만은 정확하게 보면 최형우에게 조금 더 가까이 갔었고 최형우 예.
그다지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 순간순간에 이제 서로 호흡이 잘 맞아야 되고 또 그런 가운데 상대.
그렇습니다.
사 구 좌중간입니다. 좌중간, 좌중간 중견수 잡아냅니다. 박해민, 박해민이기 때문에 가능한 수비였습니다.
아,
네.
좋은 수비.
예.
지난해에도 박해민 선수가 보여준 좋은 수비는 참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선발 두 자리를 이제 어떻게 채워갈 것인가를 또 고민을 해야 되겠죠.
높게 뜬 공 중견수 따라갑니다. 중견수 자, 멀리 가는데요. 자, 워닝트랙에서 잡아냅니다.
아, 박해민이에요. 저 선수가 박해민입니다.
저로 아니요. 틀림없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타자들이 그런다잖아요. 딱 때렸는데 박해민이 쫓아가면 무섭다는 거예요.
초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이 구 타격 이범호의 타구입니다. 왼쪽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 담장. 자, 목적지는 담장 바로 위에서 박해민이 잡았습니다.
아, 잡았는데요.
자, 박해민 선수가 담장을 등에 지면서 결국 펜스 플레이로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됐고요. 기아의 마운드는 최영필로 교체가 됐습니다. 박해민, 자, 기습적으로 삼 루 쪽으로 번트를 댔습니다. 그리고 일 루 던지지 못했습니다.
아, 지금, 지금은 지금 굉장히 잘 됐어요.
박해민 번트 안타입니다.
푸시번트인데 삼루수가 앞에 있는 걸 보고 지금 삼루수 뒤로 됐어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용규 선수가
주자 갔습니다. 높게 떠오른 타구 중견수 박해민.
긴 거리 달려와서 넘어지면서
And two times for the bass down low. Three times when the shots on deck. Twerk so hard that she'll break your neck. What you gon' do? What you gon' say?
라이온스 파크의 모든 관중들이 박해민을 위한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down, but I'm way up. No ceiling can't hold us. I'm breaking the net and they know that I'm planning it. And back on this shit and I'm ravaging just like a savage. We running through bottles and smashing them. Gotta get back to the cabinet. Show love when we hit the scene. She go out, live young and free.
완벽하게 허를 찔렀습니다. 한화가 여기서 또 한 점을 내줍니다. 삼성은 이렇게 달아납니다.
Yeah, this shit crazy.
드러냈습니다.
Yeah, this shit crazy.
동쪽 빗맞는 타구 높게 솟구쳐 올랐습니다. 내려와서 잡아냈습니다.
그러면은 도루하다가 아웃된 게 계속 나오니까.
그렇습니다. 지금은 높게 오는 공을 좌타자 때렸고 좌중간 가를 듯한 타구입니다. 일단은 빠르게 막아놓고 이 루에 승부 갑니다. 이 루에 볼 연결, 이 루에서 기다렸다. 태그아웃! 합의 판정 이후로 갑니다.
자, 박해민이 빠지는 타구도 잘 잡았지만 만일 저게 아웃이 된다면 그 송구가 만만찮은 거리였거든요.
그럼요.
예, 네.
<laughs> 아웃 판정이 이어지됩니다.
저희 카메라 대단합니다. 예.
김강민이 이 루 타성 타구, 그러나 아웃되면서 더그아웃으로 돌아갑니다.
오늘도 일정 힘을 얻고 공부도 하고.
네. 땅볼 타구 일 루수 잡아냈습니다.
아,
박해민이 투수에게 토스 아웃됩니다. 원아웃. 그런 부분들에서도 이 경제적 창출 효과가 나거든요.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타격을 할 거고요. 초구 타격 우중간 중견수 따라갑니다. 박해민이 경기 끝납니다. 박해민이 마지막 카운트 잡아당겼습니다. 일 루 쪽 투수에게 토스. 기가 막힌 수비의 박해민입니다.
다시는 김하성 주자 일 루에 두고 타석에 들어선 오 번 타자 내리도 변화구 잡아당긴 타구는 일 루수 베이스 밟고 이 루 이 루에서 아웃입니다. 결국 이대로 이닝이 끝이 납니다. 넥센의 육 회 말
부분도 지금 유중일 감독 쉽게 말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기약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예, 우익수 쪽으로 날아타고 파울죠. 오, 이거 잡아내는군요. 박해민. 수비 좋은 선수는 어디다 데려다 놔도 다 자신의 몫을 해냅니다.
지금 외야가 잡았습니까?
와.
외야 거의 외야 수준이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이 구 이 구 잡아당깁니다. 일 루 쪽 강한 타구 투 스페이스 잡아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박해민 선수가 빠른 타구를 아주 잘 잡아줬고 김민태 선수 일 루 커버도 아주 좋았습니다. 삼 구 잡아당긴 타구는 일 루 쪽 박해민 잡아서 일 루 타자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드리아웃 일 루 이 루 이번에는 이제 삼 구 잡아당깁니다. 일, 이 루간 일 루수 잡았고 선행주자 아웃. 일 루에서 일 루 선수 아니죠. 그러나 뛰지 못합니다. 선행주자를 잡아냅니다. 와, 오늘 박해민 선수가 좋은 수비를 여러 차례 보여주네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어떻게 됐어요? 잘 됐습니다. 삼 자 홈으로 들어왔고 일, 박해민의 배트에서 또 점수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보세요. 적절하게 떨어지는 공을 예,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첫 타구가 아, 홈플레이트 일 미터 내 안쪽에 바운스가 되면은 바운드가 되면 그거는 뭐 이 속도 조절에 굉장히 유리한 거거든요.
그렇네요. 음, 그렇네요.
일 루에 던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제 서른아홉 개이고 그럼 안지만 정도거든요.
예. 더 돌렸어요. 중견수 다이빙 캐치! 박해민 선수입니다. 외야 수비란 이런 것이다라고 보여주는 박해민.
몇 개째를 잡아내.
에스씨에 나가서 투구를 했기 때문에
밀었습니다. 이루수가 빠져나갑니다. 이 타구 일단 끌었는데 중견수 끌었는데 황재균 이 루 도전. 공 이 루 이 루에서 승부 아웃이에요.
정말 좋은 선수네요.
피해야겠죠. 예. 투볼 투 스트라이크. 외야 쪽으로 멀리 뛰어보냅니다. 계속 뻗는 타구 중견수가 도전합니다. 그리고 잡았습니다. 다시 한번 중견수 박해민 멋진 수비로 두 번째 아웃 카운트를 가져옵니다.
지금 중견수 머리 위로 넘어가.
One and one. 때립니다. 높게 가는 타구는 계속 갑니다. 중견수 따라갑니다. 따라갑니다. 잡아냈어요.
잡았어요.
자, 물론 정근우는 태그업 삼 루에 갔습니다만 굉장한 타구를 지금 일단 박해민 선수가 하나 처리해줬습니다.
아, 지금은 빠지지 않을까 했는데요.
예. Two and two. 러스타인 센터 쪽 중견수 전진 잡아냅니다.
역시 수비는 박해민 선수가 대단합니다.
예.
받는 순간 먹힌 타구를 삼십 미터 정도 딸려와서 쉽게 잡는 모습.
예. 투아웃.
아, 좋은 선수예요. 네.
확실히 몸쪽 공을 사용을 잘하네요.
그렇죠.
Two and two 받아 때렸습니다.
쪽입니다. 중견수 뒤로 이동 잡았습니다. 그 사이에 삼 루 주자 박건우가 홈으로. 오늘 경기 한 점을 먼저 뽑아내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이제 스코어는 일 대 영.
김승환 선수가 아주 변화구를 낮게 잘 던졌는데 마지막에 양의지 선수가 한 팔을 놓으면서 중심이 지금 잘 맞췄거든요.
예.
박해민 선수는 조금 평상시보다는 전진 수비를 해 있었는데 백을 그런 뭐 방정일 수도 있죠.
예.
땅볼이 많게 되면은
좌중간으로 뻗어가는 타구입니다. 중견수 전진 잡았습니다. 넓은 수비 범위를 보여주고 있는 박해민. 이닝 마지막 아웃 카운트를 처리합니다. 삼 점 엄폐. 오늘 경기 처음으로 삼 점 엄폐 이닝을 만들어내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오 회 말 두산 베어스 공격 득점 없이 끝납니다. 잠시 뒤에 돌아오겠습니다.
우중간 쪽으로 타구 날아갑니다. 중견수 다이빙 캐치 박해민. 박해민 슈퍼 캐치 잡아냅니다. 원아웃입니다.
오늘 야수들도 어떻게 보면 집중력이 방해가 될 수밖에 없는 그 피칭 내용이 되다 보니까 오늘 벌써 수비 뭐 함께하는 게 폴란드가
네. 약간 먹힌 타구 중견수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박해민.
아, 지금은 막힌 타구였는데 박해민 선수가 이 선발 스타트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 정말 빠르네요, 박해민.
가서 잡아주는 게 좀 더 편안하고 안전한 지금 보구가 될 수 있었어요.
그렇군요. 좌중간 쪽 뻗어갑니다. 중견수 박해민 잡아냅니다.
지금 너무나 잡을 수 있는 볼이 아니었거든요. 타구 자체가 완전히 지금 좌중간을 가르는 타구였는데 박해민 선수 정말 판단도 좋았고 따라가는 발 정말 빠르네요.
예. 박해민이기에 잡을 수 있는 타구 팀의 실점을 두 점으로 멈춰놨습니다. 이 대 영으로 엔씨가 앞서갑니다.
계도 역전패 삼 회로 후반기에도 일 위 됩니다. 타구 센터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달려가요. 우익수까지 중견수 러닝 트랙에서 잡았습니다. 박해민.
역시 센터 쪽으로 가는 좋은 타구는 박해민 선수가
날아가는 새들 바라보며 나도 따라 날아가고 싶어. 파란 하늘 아래서 자유롭게 나도 따라가고
왼쪽으로 퍼올렸습니다. 좌익수 중견수 멀리 뻗는 타구 담장 쪽 이번에도 잡아냅니다. 길게 일루, 일루에선 세이프. 두산도 그리고 삼성도 오늘 담장 앞에서 좋은 수비가 나옵니다.
정말 수비 높습니다.
어,
놀라운 수비력이에요.
박해민이 담장 앞에서 슈퍼 캐치를 선보였습니다. 예. 날아올랐습니다.
그렇습니다.
사구 내야 땅볼 투수 굴러맞고 굴절 이 루 쪽으로 주자 올세이프. 박해민 홈에서 세이프. 선행주자 한 명 이 루에서도 세이프. 결국 박해민의 스피드가 팀에게 한 점을 더 가져다 줍니다. 육 대 사.
지금의 점수는 박해민 선수가 만들어낸 점수예요. 그러니까 최형우 선수가 친 타구가 빗맞아서 허웅 선수의 글러브를 맞고 굴절됐을 때 박태민 거였는데 박해민 선수가 지금 보시면 베이스를 밟자마자 바로 들어갔어요. 그러면서 홈에 세이프가 됐습니다.
삼 루를 돌아서 지체 없이 홈까지 대치하는 장면.
날개를 펼쳐봐.
바로 박해민이 발로 만든 한 점입니다.
하늘만 바라봐.
오 구째 바깥쪽 때렸습니다. 중견수 앞으로 잡아냅니다. 투 지금도 빠른 스타트.
지금도 박해민 선수가 아니면 안타예요. 그러니까 박해민 선수가 지금같이 앞에 오는 걸 잡을 수 있는 건 결국 타구가 맞는 포인트를 보고 머리 높이로 오는 타구가 가장 어렵거든요.
예. 딱 하는 순간 전진했던 박해민. 권호준과 좌중간 쪽 연속 안타. 정성훈 삼 루를 유유히 돌아서 홈까지 이 루에서는 아웃입니다. 정확한 송구 아웃.
그러니까 결국은 또 십성급 중견수인 박해민 선수가
예. <laughs> 오늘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아, 멋진 제스처까지. One and one. 삼 구째 찍어 때립니다. 좌중간 쪽으로 멀리 뻗는 타구 중견수 잡지 못하고 담장 맞고 떨어집니다. 선행주자 삼 루 밟고 홈까지 홈에서 세이프. 선취 득점 넥센 히어로즈.
지금은 문성민 선수가 좀 홈에서 겨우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발목이 아팠던 것도 있지만요.
네.
자, 이 부분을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면은 박해민 선수의 재치예요.
음, 박해민 선수가 잡는 시늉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루주자는 재치가 있어야 되거든요.
예, 더 복잡해졌습니다.
그렇죠.
최근의 야구는.
여기서 홈을 던지라고. 예.
투아웃 만루
때렸습니다. 중견수 박해민이 쫓아가서 경기를 종료시킵니다.
야, 이게 잡히네요.
최종 점수는 구 대 팔로 삼성 라이온즈가 에스케이에게 승리를 거둡니다.
구회를 참 어렵게 했어요. 지금도 결국은 박해민의 수비 위치를 집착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자, 주자 뜁니다. 치지 못합니다.
박해민 사십이 호 도루.
엄청난 자신감이죠.
예.
아, 나 뛸 테니까 한번 잡아봐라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캐쳐는 그런 진루타를 안 맞으려고 합니다.
높게 떴고요. 좌중간 쪽 좌익수 자리 잡습니다.
박해민이기 때문에 이건 갈 것 같습니다.
자, 뜁니다. 삼 루 승부. 삼 루 던지지 못합니다. 박해민 삼 루까지 갑니다.
빠른 발의 장점이에요.
예. 원아웃 삼 루.
좌측에 좀 큰 플라이긴 했지만 좌익수 쪽의 플라이를 가지고
타구 쉽게 투구하지 못했고요. 빠르네요.
베이스 런닝 잘하죠. 수비 잘하죠. 번트 잘하죠. 충분히 태극마크를 달 수 있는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자, 우측 우익수 우익수 잡았고 이제 태그업합니다. 홈 승부 홈에서 박해민의 발로 결국 동점을 만들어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하지만 박해민이에요. 정말 잘 친 타구인데 워낙 빨랐기 때문에 박해민 여기에서 딱 할 때 앞으로 가다가 뒤로 물러나면서 태그가 늦었거든요. 그 상태에서 다시 시동을 걸어서 뛰는데 진짜 빠르긴 빠르네.
예, 빠른 발로.
아, 잘 쳤어요.
우중간 쪽 중견수
나이스 명품입니다.
아, 와, 엄청나네요.
역시 저 타구는 정말 박해민 선수가 아니면은 못 잡을 정도로 바로 나만이 잡을 수 있다라는 볼 너무 좋았습니다.
아,
자, 지금 맞는 순간에는 빠졌다고 봤는데, 근데 중견수가 박해민 선수더라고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기대됐죠.
잘하면 잡겠다 이런 생각.
수비를 행보를 잘 잡아서 마지막까지 슬라이딩하는 모습. 이거는 나만 잡는다라는 수비입니다.
아, 지금
대단하네요.
예.
만약에 빠졌으면은 바로 어, 삼 루타 그러면서 점수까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상황이었는데.
예.
칭찬을 해도.
One and one입니다. 자, 이번엔 잘 맞았어요. 자, 중견수 잡았어요.
자, 박해민
박해민 잡아내는군요. 환상적인 수비를 두 차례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팀을 구해내는 중견수 박해민 선수였습니다. 영 대 영 이제 삼성의
깎여 맞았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가 맹렬히 뛰어내려옵니다. 박해민! 아. 나이스 캐치! 이 경기를 안 보시면 후회할 것 같습니다.
아, 이 캐치는 정말 이 삼성의 큰 힘이 될 수.
그렇죠.
네.
미끄러지면서 글러브가 그대로 이제 잔디에 미끄러져 가죠.
미끌렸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인데 원래 글러브가 이 잔디에 박히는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체중이 밀고 나가기 때문에 손목이 꺾이는데 좀 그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예, 호수비의 박수를 쳐주는 권오준이고요.
맞아요. 권오준 선수 박수 잘 쳐줬습니다. 이거는 정말
저번에 볼이었습니다. 개구치 타구 좌중간. 자, 좌중간 안타 코스입니다. 완전히 갈랐어요. 일루 주자 채은성 삼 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자, 홈까지 들어오나요?
홈송구, 홈송구 홈에서 슬라이딩, 슬라이딩
어, 위험한데요.
야, 지금
아웃입니다. 아웃이에요. 아, 중견수 박해민의 멋진 송구.
아깝네요. 네.
자, 홈에서 주루사가 나왔어요.
네.
채은성이 홈으로 끝까지 파고들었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서 박해민 선수가 끊었기 때문에 홈에서 승부가 되는 건데 김상수 선수도 홈에 바로 공격을 해야지.
네, 그렇죠. 자, 중견수, 중견수 내려옵니다. 중견수가 다이빙 잡았어요.
아, 이걸 잡나요 또?
박해민 파인플레이 슈퍼 캐치입니다.
네.
아, 이걸 또 잡아내네요.
이걸 또 잡아내네요.
박해민 오늘 여러 번 좋은 수비.
지금 타구는 박해민이니까 잡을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이 중계석에서 볼 때는 맞는 순간 안타라고 판단을 했는데 정말 스타트가 이렇게 좋지 못하면은 처리가 안 되는 타구예요, 지금은.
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박해민
지금 찾아와 달라는 인터뷰 많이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투투
당겼습니다. 오른쪽에 적시타. 깊숙한 곳까지 떼굴떼굴 굴러갑니다. 삼 루 주자, 이 루 주자, 그리고 일 루 주자까지 홈으로 홈으로 뛰어듭니다. 그리고 박해민은 삼 루까지. 자, 공이 릴레이 과정에서 빠졌는데 박해민 선수는 삼 루에 멈춰섭니다. 오늘 삼 루타만 세 개째를 기록합니다.
빠른 속구였는데요. 박해민 선수의 지금 몸쪽에서 약간은 가운데 몰리는 볼이었어요.
네.
개인 한 경기 뭐 최다 타점과요.
예.
한 경기 삼 루타 신기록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케이비오 리그에.
예.
결국 이 삼 루타로 루상했던 주자들은 모두 홈까지 들어왔고요. 그 이후에 박한이 선수가 희생플라이를 기록하면서 경기는 원점.
정말 발 빠르죠.
삼 루타 신기록을 세운 박해민 선수입니다. 와, 한 경기에서 세 개의 삼 루타. 와.
앞서도 얘기했지만 세 개의 삼루타가 모두 여유 있게 그렇습니다.
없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왕조는 계속해서 이제 유지가 되는 게 힘들고요.
네. 따라가서 잡아냈어요.
오!
멋진 수비 박해민. 저거 오늘의 호수비 일 순위 아닐까요?
아, 지금도 그야말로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차우찬 선수가 또 그 손을 들어서 화답을 해줬는데 박해민 선수 대단하네요.
슈퍼, 예. 예, 예. 야, 이거는 정말 super of super catch입니다.
예.
예. 야, 지금 그 특히나 이제 박재용 위원은 더 공감을 많이 하실 텐데요.
오호.
지금 런닝하는 가운데 정확히 점프를 했잖아요.
점프를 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런닝 점프를 했는데요.
예. <laughs> 안도의 한숨과 함께 본인도 아마 좀 감탄을 했을 텐데. 아, 정말 멋지네. 잘 받아친 타구는 센터 쪽으로 중견수. 박해민이 아주 사뿐사뿐하게 얼핏 보면은 참 평범하게 처리한 듯 싶지만 사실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또 보면.
네.
예.
지금도 잘 맞은 타구인데 박해민 선수가 너무 쉽게 처리를 합니다.
예. 원앤투의 카운트. 잘 받아친 타구는 센터 쪽으로 중견수 앞으로 뛰어나왔습니다. 박해민이 있습니다. 상대팀 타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위치로.
네 개 육십오 타점에 박동원. 자, 멀리 갑니다. 중견수 멀리. 중견수, 중견수, 중견수 잡아냈어요.
어우, 저걸 또 잡네요.
박해민.
와.
박해민 존인가요? 슈퍼캐치의 박해민. 정인욱을 구원해줍니다.
근데 이제 여기 대구 삼성 라이온즈파크가 이렇게 외야가 직선으로.
동원 해설위원의 얘기대로 박해민 쪽으로 보내려면 그냥 넘겨야 되겠네요.
<laughs> 분신술.
예.
<laughs> 잘해요.
<laughs>
잘 쫓아가요, 볼을.
그렇죠. 예.
예.
굉장히 편한.